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. 수없이 많은 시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동안 아름다운 추억들이 많이 쌓여있죠. 이 세상을 행복하게 지구별의 여행을 다 잘하고 마지막 여행을 마치고 갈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것, 살아가면서 본인이 지은 아름다운 선행, 그 다음에 남에게 또 스스로에게 지은 죄, <laughs> 또 한 가지는 아름다운 추억을 가지고 간답니다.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과 여건과 상황들은 모두 나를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을 할 때에 무엇이라도 감사하면서 기쁘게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자체가 행복입니다. 여러분, 행복이라고 하는 건 누가 주는 거 아니죠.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내가 내 안에 있는 이 행복을 발견하는 겁니다. 여러분, 눈을 크게 뜨고 보면 곳곳에 다 숨겨져 있는 보물찾기처럼 이것이 행복입니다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안경이 저에게는 선물이고 행복이죠. 모두 각자의 도수에 맞는 안경을 써야지, 저 안경이 남의 것인데 멋있다고 딱 쓰면 내 눈에 시력과 맞지 않으면 아무 무용지물인 것처럼 각자의 삶 속에서 주어져 있는 이 모든 것들을, 행복을 우리가 오늘은 수없이 많은 행복들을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요? 아침에 일어나서 새 아침을 맞이하는 것, 이것이 행복이잖아요. 이 상쾌한 공기, 기분 좋죠. 이 작은 행복들을 자주자주 많이 반복해서 맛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또 그것을 아, 이것이 행복이구나 하는 것을 많이 알면 알수록 철이 든다고 그러죠. 그래서 나이 들어야 철이 든다 그러고 또 죽기 직전에 철이 든다 그러죠. 그때 왜 철되는 말을 <laughs> 하고 가느냐고 했더니 그때는 아무 욕심이 없기 때문에, 모든 것을 다 두고 가야 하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오롯이 있는 사랑만 있고 내 안에 있는 따뜻한 그 마음만 있기 때문에 누구라도 다 이해하고 용서하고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죽기 전에 용서받아야 할 것들은 또 어, 용서해 달라고 용서를 빌고 풀고 가는 경우들도 있고, 또 용서를 해줘야 될 사람들은 있으면 또 그것 또한 한이 맺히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풀어놓고 가는 경우들도 있죠. 그래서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의 가슴에 너무 큰 상처가 되지 않도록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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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에 좋은 영향력, 아름다운 그런 교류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멋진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쌓아놓으면 참 좋겠죠. 여러분, 자연은 욕심이 없습니다. 자연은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가 이 녹색 잎들을 보면 그냥 기분이 좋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냥 웃음이 절로 나잖아요. 그래서 자연과 가까이 하면 할수록 이 평안을, 내 안에 있는 이 평안, 행복, 기쁨, 감사를 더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 자연을 향해서 우리가 많이 가까이 있는 이 아름다운 축복들을 마음껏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복된 사람들입니다. 아시죠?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 수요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 앞에 있는 이 멋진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들고 또 내 안에 있는 행복을 많이 많이 찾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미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